근데 제가 이게 예수님의 비유를 전하면서 제가 은혜를 받네요. 지난주에도 이 생베 조각을 나누면서 제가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렇잖아요. 이 헌옷에 이 새 옷 조각을 붙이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헌옷에 여기저기 새 옷 조각을 붙일지라도 이게 빨면 수축하면서 다시 다 헤어져 버리는데, 그게 저한테는 그렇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옛사람으로 머물러 있는데, 우리가 이 자아에 갇혀 있는데 복음을 부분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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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에 덧댄다고 내 삶이 달라지겠냐 이거죠. 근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옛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뭐 좀 성경 좀 내 몸에 붙였다, 기도 좀 내 몸에 붙였다, 무슨 교회 봉사 좀 내 몸에 붙였다, 그 부분 부분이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바꿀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게 그렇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수선해서 고쳐 쓰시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바꾸시려고 오셨음을 지난주 이 생베 조각의 비유를 통하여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 새 포도주의 비유로 넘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옷을 입는 옛 삶에 이 복음이라는 조각을 덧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로운 복음의 옷으로 입혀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이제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새 포도주의 비유가 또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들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유는요, 이 비유에서 사용하는 예수님의 단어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면 삼천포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새 포도주 비유에 나오는 이 단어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의미를 잘 파악해야지, 아, 예수님이 새 포도주의 비유를 이런 뜻으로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구나, 이걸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제 제일 중요하게 사용하는 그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제일 중요하게 사용하는 단어가 새 포도주가 있고 또 낡은 가죽 부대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새 포도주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오늘 17절에 보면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이게 이 당시에 우리 노기니 목사님 17절을 계속 띄워놓기만 하면 됩니다. 17절만. 오늘 한 절만 보니까 새 포도주는 어떤 거냐면, 아직 발효가 안 되어 있어서 계속 발효가 되는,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포도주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새 포도주의 의미를 예수님이 진짜 잘 찾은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살아있어서 새 포도주처럼 끊임없이 발효하면서 팽창하고 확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 포도주가 되는 예수님의 복음은 죽어 있는 것이 아니라 팽창하고 확장하면서 살아 역사하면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새 포도주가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와, 예수님은 이게 비유를 할 때도 왜 이렇게 잘 찾아내지? 그래, 새 포도주는 계속 발효하고 있는 거잖아요. 팽창하고 있는 거잖아요. 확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예수님의 복음도 살아있지, 팽창하지, 확장하지. 이렇게 살아있는 예수님의 이 새 복음이 팽창하고 확장하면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17절에 낡은 가죽 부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또 우리가 잘 알아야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낡은 가죽 부대가 처음부터 낡은 가죽 부대는 아닙니다. 처음에는 다 새 가죽 부대였겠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딱딱해지고 더 이상 늘어날 수 없는 정말 굳어져 버린 정말 낡은 가죽 부대 주머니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낡은 가죽 부대가 의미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응? 우리의 신앙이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의 신앙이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고 자기가 했던 방법만을 고수하는 굳어진 신앙을 의미하겠죠. 아니, 세상에 처음부터 낡은 가죽 부대로 시작하는 주머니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낡은 가죽 부대는 이제 신앙의 연수가 더하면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신앙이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고, 그리고 신앙이 그냥 자기가 했던 방법만 고집하면서 이렇게 낡은 가죽 부대와 같은 더 이상 굳어져서 변화를 거부하고 나는 내 방식대로 하겠다고 우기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예수님은 비유해서 이렇게 기막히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신앙이 형식이 되고 습관이 되고 굳어져 버리는 신앙은 오늘 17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그래서 정말 혹시 우리의 신앙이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고 주님의 방식이 아니라 자기 방식으로 굳어져가는 낡은 가죽 부대의 모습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낡은 가죽 부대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사람이 저 같은 목회자예요. 같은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정말 제가 낡은 가죽 부대가 안 되려고 얼마나 몸부림치는지 몰라요. 정말 제가 이 예배의 시간도 낡은 가죽 부대가 안 되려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려고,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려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면서도 낡은 가죽 부대가 안 되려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순간 방심해버리면 에이 맨날 드리는 예배, 에이 맨날 드리는 새벽 기도, 저 같은 사람은 일주일에 몇 번 예배 드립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자주 드리는 예배 속에 찬양 속에 젖어서 이 매번 하는 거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고 낡은 가죽 부대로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너무 이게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하잖아요. 오늘도 내가 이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내가 은혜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내가 낡은 가죽 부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봐보십시오. 신앙 오래 하는 사람들이 박수치자기도 박수도 안 쳐요. 자기가 지금까지 많이 해왔거든.
이게 근데 이제 본인이 그런 것들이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간다는 걸 몰라. 주님께서 그렇게 깨닫게 해주시더라니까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오히려 신앙의 연수가 더할수록 매번 드리는 예배가 매번 드리는 찬양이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굳어져서 자신도 모르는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부턴가 나도 모르게 그걸 관찰하고 그걸 구경하고 그걸 평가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정말 낡은 가죽 부대의 모습은 없는지 우리 김포한신교회 성도님들이 성찰하면서 다시 한번 새로워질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합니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둘이 다 보존된다는 것은 둘이 다 잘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밸런스가 맞아야 돼. 손발이 맞아야 돼. 무슨 이야기냐면 새 포도주에 맞춰서 새 부대가 모든 것을 속도나 유지나 이 균형이나 밸런스를 함께 맞춰가야 돼. 여기서 절대로 새 부대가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모든 기준은 새 포도주가 되고 이 새 포도주의 이 팽창하고 확장하는 속도에 맞춰서 이 새 부대가 함께 따라가야지만이 오늘 둘 다 보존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릇이 중요한 거예요. 이 새 부대가 이 포도주를 담는 우리의 그릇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새 가죽 부대냐, 자신의 그릇, 자신의 모습은 모르면서 우리는 잘못하면 이 새 부대를, 예수님의 포도주를, 예수님의 복음을 자기가 새 포도주가 되지 못하면서 그걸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지 못하면서 우리는 정말 적반하장으로 새 포도주가 되는 예수님의 복음을 판단하고 평가할 수 있는 엄청난 어리석음을, 교만함을, 정말 잘못됨을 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복음을, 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내가 새 부대가 되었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늘 예수님의 복음은 새로운 복음으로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또 놀란 것이, 우리는 예배 시간에 참석할 때마다 새 부대로 참석해서 늘 그 예수님의 새로운 복음을 내가 이 새 부대에 그릇을 준비해가지고 둘 다 보존되고 둘 다 유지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신앙은 방심하면 안 된다. 오늘도 우리는 이 새로운 복음을, 새로운 포도주를 듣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도 여기에 나온 우리들은 이 새로운 복음을 담기 위해서는 예전에 낡은 가죽 부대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 내가 새 부대가 되어서 새 부대로 내 그릇을, 내 마음을 준비해서 그래야지만이 예수님의 이 새로운 복음을 내 이 새 부대에 담아서 오늘 말씀 그대로 둘 다 유지되고 둘 다 보존되고 둘 다 함께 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유난히 제가 이 예수님의 비유를 시작했는데 또 이렇게 예수님의 비유를 묵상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너무 크네요. 그래서 새 포도주는 본질이잖아요. 예수님의 복음이잖아요. 바뀔 수도 없고 변할 수도 없고 늘 이 새 포도주, 이 복음의 본질은 새롭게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답은 나오잖아요. 오늘 그걸 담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그릇이 계속 새로워질 수 있느냐. 오늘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이 숙제를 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은 변함없이, 이 복음의 본질은 변함없이 계속 새로움을 유지하고 있는데 우리 마음이 그걸 담기 위해서 날마다 새롭게 되지 아니하면 나도 모르게 나는 낡은 가죽 부대가 돼요. 그래서 충격이더라고요. 와, 나도 낡은 가죽 부대가 될 수 있고 우리 성도님들도 낡은 가죽 부대가 될 수 있는데, 야, 우리가 이 새 포도주, 새 복음을 담는 우리 마음의 그릇이 이렇게 중요한데, 내가 사실 이 비유를 묵상하기 위해서는 낡은 그릇이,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가고 있는 조차도 모르면서 우리는 아버지 집에 나와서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면서 그냥 자기 종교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예수님의 새 복음을 담지도 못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우리는 와, 날마다 예배 시간마다 내가 새로운 가죽 부대로 변화되어야 되는구나. 안 그러면 찢어지게 돼 있어요. 안 그러면 찢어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새 복음은 살아있어서 팽창되고 확장되는데 나도 모르게 내가 낡은 가죽 부대로 계속 머물러 있으면 내 신앙은 찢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찢어진 이 가죽 부대에서는 다 새어나가 버리는 것이죠. 남아있는 것이 없죠. 찢어져 있는 대로 다 흘러버리고 새어나가 버리고. 그래서 복음의 본질은 변할 수 없는 새 포도주고 반석이지만 복음을 담는 우리의 마음의 그릇은 정말 낡아지지 않도록, 정말 어제의 낡은 가죽 부대를 오늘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새로운 가죽 부대를 준비해서 정말 새로운 예수님의 복음을 내 마음속에 담아야 된다는 엄청난 영적인 도전을 이 한 절 속에 담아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더라 이거예요. 또 와, 이 예수님의 비유가, 이 예수님의 말씀이 이렇게 파워가 있냐, 이렇게 강력하냐, 이게 깨어있는 거구나. 그래서 좀, 아, 이게 깨어있는 거구나. 깨어있다는 것이 24시간 잠을 안 잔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새 포도주를 우리가 들을 때마다 받을 때마다 내가 낡은 가죽 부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새 부대를 준비하는 것이, 아, 이게 날마다 깨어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 매일 읽을 수 있어요. 찬양 부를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여전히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서, 근데 그걸 의식을 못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성경을 보든 기도를 하든 찬양을 하든, 찬양 부르는 분도 똑같죠. 내가 이 새 그릇으로 준비해야 돼요. 새 가죽 부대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마음속에 은혜가 담기고 주님의 사랑이 담기고 그게 팽창되고 확장하면서 내 삶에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회개하는 마음이 들어요. 내가 깨어있지 못했구나. 내가 성경을 열심히 봤는데 그 성경은 새 포도주고 새로운 복음이고 팽창하고 확장인데 내가 어떤 가죽 부대인지 의식조차 못했어. 영적인 각성이 없던 거죠. 그걸 영적인 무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내가 어떤 그릇, 어떤 부대인지를 모른 채로 성경만 열심히 읽었던 거예요. 진짜 이건 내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다 새어나가 버리고 흘러가 버리고 깨달음도 없고. 그래서 성경 읽어도 그냥 의무감으로 읽어요. 나 진짜 그랬다니까요. 오늘 몇 장 채워야 돼. 몇 장 채우려고 읽어요. 그런 시절이 있어. 그리고 나 성경 몇 번 통독했다. 근데 그 일을 낡은 가죽 부대로 하고 있었다. 그래서 아까워요. 수요일 만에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복음은 새 포도주인데 우리는 시간이 흐르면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해서 낡은 가죽 부대 상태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있기 때문에 다 새어가 버리고 흘러가 버리고 남는 것이 없다는 것을 오늘 여기 있는 성도님들만 듣는 것이 아깝다고 안타깝다니까. 근데 어떻게 해요? 그것 또한 우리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나오신 분들이 복되신 분이고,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앞으로 우리가 이제 성경 볼 날 많잖아요. 기도할 날도 많고 찬양 부를 날도 많잖아요. 그럴 때에 주님 것은 늘 새롭잖아요. 그럴 때 우리 마음의 그릇이 습관이나 형식이나 굳어져 있지 않고 늘 새 부대로 새롭게 준비된 그릇인지 한 번씩만 돌아보고 정말 한 번씩 이게 이제 깨어있는 거고, 그러면 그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든 찬양이든 기도든 근데 이 새 부대에 담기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새 포도주와 함께 팽창되고 확장돼 가면서 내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복음, 이 말씀을 통해서 엄청 도전을 주는 거예요. 아, 내가 낡은 가죽 부대로 예수님의 복음과 함께 확장되지 못하고 팽창되지 못하고 그냥 터져버리고 찢어져 가지고 그것을 다 흘려버렸던 세월들이 너무 많았겠구나. 근데 어떻게 해요? 지나간 세월 이제서 깨달았으니 앞으로라도 내가 이 새로운 가죽 부대를 잘 준비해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잘 담아보면 이제 지금보다는 더 좋은 사람으로 내가 확장되고 팽창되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새 포도주 복음은 그 본질이 계속 새로움을 유지하면서 그게 변화될 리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진짜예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또 내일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내가 어떻게 낡은 가죽 부대가 되지 않고 심지어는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가고 있는 조차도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찬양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낡은 가죽 부대가 되지 않고 새로운 가죽 부대를 준비하는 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내가 영적으로 살아있는, 정말 그래서 그걸 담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았으니까 앞으로는 놓치지 않고, 그래서 찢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과 함께 둘 다 보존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가, 변화의 역사가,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